어, <clears throat> 음, 아, 안녕하세요. 음, 지금 어, 저희가 올리는 방송은 웹사이트 무료 배포입니다. 어, 웹사이트, 뭐 간단한 웹사이트, 뭐 그런, 뭐 그런 거, 뭐 쉬운 걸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저희가 잘 만들고 저희가 꼭 그 필요하신 분한테 어, 무료로 드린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고요. 우선 배경은 이제 저희가 이거를 만들고 나서 이 광고하고 홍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참 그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대신에 요거를 그냥 제가 필요하신 분한테 좀 무료 배포를 하고 그분들이 좀 잘 쓰시고 조금 그분들이 정말 잘 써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 다른 분한테 그 좀 그 홍보 광고 효과가 되면 훨씬 낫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그 좀 무료를 배포하려고 그러고, 아직 뭐 얼마만큼 무료로 드린다라는 것은 아직 뭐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사실 이 방송을 하면서 또 얼마, 얼마나 많이 보실지 이런 것도 모르고, 뭐 저도 뭐 이런 방송을 많이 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방송을 보시는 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지금 처음이니까 뭐 확실하게 무료를 배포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웹사이트냐라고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이제 푸드 및 전산업 분야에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스토어가 있으신 분은 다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푸드 분야 같은 경우는 뭐 쉽게 뭐 레스토랑, 그다음에 뭐 카페, 그다음에 뭐 테이크아웃 이런 거 다 되고요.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스토어는 잘, 어, 제가 뭐 얼마만큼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뭐 네일샵이라든지 다 그 서비스 아닙니까? 뭐 그다음에 뭐 마사지 같은 것도 하나의 서비스죠. 그래서 서비스나 상품명이 있고 그에 대한 또 그 사진이나 이미지가 있고 가격이 있고 세부 description이 있는 그러한 그, 그러한 것들은 전부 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물론 뒤에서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간은 우선은 뭐 이 년 정도 일단 완전 풀 패키지를 사용할 수 있는 이 년 동안 사용할 수 있, 있는 그런 정도의 기간을 저희가 드리려고 그러고, 이것을 저희가 만약에 판매한다 그러면은 한 저희가 기본 팔백 불에다가 뭐 월 일 년 정도 사용하시면 한 천, 한 삼사백 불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저희가 굉장히 싸게 해서 책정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들, 들게, 그 정도 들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총 모든 기능이 포함된 풀 패키지를 이 년 동안 무료로 일단은 만들어 드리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신청은 이제 몰리웹스토어닷컴에서 하시면 됩니다. 몰리웹스토어닷컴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아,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보시면, 음, 그러면 이제 그러면 몰리웹스토어닷컴이 뭐냐? 아, 템플릿은 뭐고 몰리웹스토어닷컴은 뭐냐? 이걸 설명드리면, 몰리웹스토어닷컴은 웹사이트 템플릿 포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웹사이트를 만들기 위한 템플릿이 다 모아진 곳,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뭐 윅스나 이런 거랑 뭐, 뭐, 뭐가 차이가 있느냐 그러면, 윅스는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뭐 수십만 종의 그 템플릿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나한테 딱 맞는 그런 어떤 그보다 템플릿보다 더 나은 기능이라든지 딱 나에게 뭐 하려고 그러면은 내가 또 뭐 drag and drop 해가지고 뭐 좀 만들고, 저도 해봤지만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깊은 기능을 깊고 좀 세세한 기능을 완벽하게 완성해 놓은 것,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은 웹사이트를 쉽게 만들기 위해서 특정 분야별로 템플릿을 완성시켜 놓은 것, 이렇게 해서 목적 기반 웹사이트라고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동차로 얘기하면은 예를, 예를, 예를 들면 뭐 딱 브랜드가 있잖아요. 어떤 딱 뭐, 뭐, 뭐 쏘나타, 쏘나타, 뭐 아반떼, 뭐, 뭐 이렇게 딱 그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딱 그, 그 기능별로 그 자동차의 모델별로 다 완성시켜 놨다. 여러분들은 그냥 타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좀 개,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템플릿 명이 메뉴 이백이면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은 푸드 분야, 특히 레스토랑, 카페 이런 분야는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을 가지면 다 해결됩니다. 예, 상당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예, 지금 레스토랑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개의 뭐 각각의 뭐 큐알코드를 찍어서 보면 뭐 사이트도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런 기능하고는 상당히 많이 depth가, depth가 좀 깊다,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설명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분야, 푸드 분야가 아닌 다른 분야는 엠엘 이백, 뭐 커머셜 인더스트리 분야인데, 이런 분야는 엠엘 이백이라는 그 템플릿인데, 이 두 개의 템플릿을 저희가 이제 그, 예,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어, 목적 기반 웹사이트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어, 대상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가지고 있는 스토어를 대상인데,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푸드 분야는 메뉴 이백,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을 가지고, 또 커머셜이나 인더스트리 분야는 엠엘 이백이라는 그 템플릿을 가지고 쓰면, 어, 이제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어, 메뉴 이백이라는 건 그럼 뭐냐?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은 무엇고 어떤 기능이 있는가를 보면, 우선 메뉴 이백은 아까 설명드렸지만 레스토랑이나 테이크아웃이나 어, 카페 이런 데서 쓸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어떤 기능을 갖고 있냐 그러면, 당연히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수정을 하고 뭐 데이터 뭐 이미지 다 포함이죠. 뭐 홀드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상품이 seasonal 상품인데 그 어, 잠깐 지금 어, 시즌이 아니라서 잠깐 삭제시키면 또 입력을 해야 되니까 홀드 시켜놓으면 보이지 않는 기능이에요. 이런 홀드 기능 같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뭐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해서 뭐 누구를 불러서 뭐 하고 이런 것들이 다 필요 없고, 그 다음에 화면 조정하고 프로모션 기능, 이거 뭐냐면은 그 데이, 뭐 이미지를 올리면 이미지를 작게 하고 크게 하고 이런 조정이 다 돼요. 그런 기능, 그런 기능들. 그 다음에 이제 프로모션 기능들은 내가 뭐, 예, 프로모션 있죠. 그 뭐 몇 퍼센트 프로모션, 뭐 한 언제부터 언제까지 한다든지 이런 것들 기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 오더 기능은 저희가 보통 지금 음, 레스토랑 같은 데서 가지고 있는 웹사이트를 보면 큐알코드 찍어 딱 보면 그 메뉴판, 종이 메뉴판이 그냥 핸드폰으로 보는 것밖에 안, 되, 안 되잖아요. 그럼 이제 또 서버가 와가지고 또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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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뭐 먹을 건가 뭐 이렇게 다 종이에 적어서 가는 그런 형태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보통 보면은. 근데 얘는 핸드폰으로 그, 그 메뉴를 딱 사람이 서버가 있건 없건 간에 내가 딱 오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데이터를 딱 오더하면은 오더한 내용을 이제 주방에서 받잖아요. 그럼 그, 그 관리자, 그 만약에 매니저가 받으면 매니저가 오더한 내용을 또 주방으로 보내잖아요. 그럼 또 주방으로 보내는 그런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그쪽에서 오케이 하면은 또 나한테 내가 저의 이제 고객님의 핸드폰으로 또 이제 문자로 딱 그 오더한 내용이 딱 내용이 옵니다. 얼마, 뭐뭐 오더했다고. 그런 기능. 그다음에 오더 관리 기능은 그 주방 <clears throat> 그 매니저분한테 간 오더를 또 주방으로 보내고, 그 또 이제 그 오더한 내용이 또 이제 그 뭐, 어, 페이가 지불되면 또 이제 그것이 또 관리자 뭐지 매출 기능으로 가고 또 새롭게 또 손님을 받고 이런 식의 오더 관리 기능이 돼요. 예. 그리고 물론 뭐 자세하게 뭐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다 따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리고 또는 이제 또 어떤 기능이 있냐 그러면은 에스엔에스 기능이라 해가지고, 이건 뭐냐면 이제 오더를 하게 되면 이제 큐알코드를 딱 찍어서 오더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오더한, 오더를 할 때 고객님의 핸드폰 번호하고 이름을 잠깐 적는 란이 있어요. 왜냐면은 핸드폰 번호를 남겨놔야지 다시 또 고객님한테 그 오더한 내용이 가자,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 에스엠에스, 이제 이게 사실은 에스엠에스 마케팅인데, 에스엠에스 마케팅을 위해서 그 나중에 이제 그 프로모션 같은 거를 저희가 할 때 고객님한테 그 문자로 어, 프로모션 할 내용을 보내도 되, 됩니까? 라고 하는 동의를 받는 게 있어요. 그래서 yes를 딱 치면은 그 고객님 핸드폰이 이제 그 업주님, 사장님의 그 웹사이트 데이터베이스로 딱 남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이제 만약에 쭉쭉쭉 해서 백 명, 이백 명이 다 모이면은 그거를 또 어떤 특정한 날에 그 마케팅 뭐지 그 문 뭐지 그 그 S 뭐 문자 문자로 그 프로모션을 적어서 발송할 수가 있어요. 이백 명한테 동시에 또는 오백오십 명만 나눠서 이렇게. 왜냐하면 이백 명이 한꺼번에 다 보낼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이 또 오면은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나는 이번 주에는 오십 명만 보내고 다음 주에 오십 명만 보내고 또 어떤 날짜를 정해서 자를 수도 있고 풀로 다 보낼 수도 있고. 예를 들면 뭐, 뭐 한국 분들 좋아하시는 뭐 짜장면 스페셜을 이번 뭐 토요일에 일요일에 한다. 그 오십 명만 보내겠다. 그럼 오십 명만 쫙 며칠 전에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딱 받다 보고 그 손님들이 어, 이 집 뭐 짜장면 스페셜 하는구나, 뭐 탕수육 스페셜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거기를 또 방문할 수 있는 거죠. 그게, 그것이 그런 기능들이 에스엠에스 마케팅 기능이에요. 그런 기능들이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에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포인트 기능은 뭐냐면, 이거 이제 주로 카페 같은 데서 좀 좋아하는 기능인데, 손님한테 이제 포인트를 젊은 사람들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럼 이제 포인트를 구매한 금액에 막 일 퍼센트를 내가 포인트를 주겠다. 그러면은 그 어차피 주문할 때 손님들 핸드폰 번호로 가기 때문에 그 핸드폰 번호로 일 퍼센트가 쌓이는 거예요. 그리고 쌓여서 나중에 그걸 포인트를 가지고 구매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일, 일 불을 백 포인트로 하고 쌓이는 거를 또 백 포인트를 쓸 때는 일 불 환산해 가지고 쓴다.
그죠? 그러면은 백 포인트인데 아니 만 포인트가 모였다. 그럼 만 포인트면 백 불이잖아요. 그럼 백 불 중에서 이제 손님이 이제 선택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기능이 포인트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죠? 음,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숏 비디오는 뭐냐면은 요것이 이제 이건 틱톡이라든지 이제 이제 유튜브의 숏 비디오 그 기능인데, 요것은 이제 뭐 업주 어 이제 에서 뭐 우리 집에 뭐 맛있는 음식이라든지 또는 우리 집에 뭐 어, 소개할 만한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예. 그런 것을 촬영을 해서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손님들이 이제 그 집에 그 어, 스토어에 웹사이트를 딱 주문할 때, 뭐 시간 날 때 봐도 되고, 또는 뭐, 예. 어, 그다음에 이제 문자로 딱 오면은 그, 그, 그 점포의 그 사이트 주소가 나오거든요. 그 딱 클릭하면은 또 이제 심심할 때 보고, 또 뭐 숏비디오도 보고, 또는 메뉴 주문할 때 또 이제 보기도 하고, 또 손님들하고 얘기도 하고, 그런 숏비디오 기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총 전체의 기능을 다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에 다 묶어 놓은 거예요. 그 손님들이 이제 핸드폰으로 큐알코드를 찍고, 큐알코드를 만드는 것도 다 돼 있어요. 큐알코드로 오더를 하고, 오더한 내용들이 또 업주한테 가서 업주의 그 관리 시스템에서 다 작동하는 그런 기능, 그 다음에 그, 그 오더한 내용들이 손님의 핸드폰으로 가면 손님이 이제 핸드폰으로 그 오더한 내용도 볼 수 있고, 나중에 총 이제 빌도 나와요. 빌도 이제 또 문, 어, 다 손님의 문자로 다 또 가게 되고, 이런 모든 그 말하자면 스토어의 전산화를 총 집약된 것, 이렇게 그것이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이고, 메뉴 이백이라는 템플릿을 가지고 이제 그, 그 업주의 웹사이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업주님의 주소라든지, 그 다음에 로그인하기 위해서 핸드폰 번호라든지, 아, 저기 이메일 주소라든지, 그 다음에 뭐 문자 또 이제 그 손님들이 오더할 때 또 업주 사장님한테 또 문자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전화번호만 되면 그 전화번호라든지 그런 것만, 그다음에 업주 아이디 있어요. 어, 뭐 이렇게 이제 웹사이트 만들 때 그 업주의 고유한 아이디가 있고요. 아이디 그거 주시면 저희가 만들 수도 있고 업주님 사장님이 스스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웹사이트를 가지시면 어, 가지고 나서 업주님의 이제, 이제 사진 같은 거 업로드 시켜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사진을 저희한테 주시면은 뭐 저희가 이제 디자이너가 해드릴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좀 비용을 지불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왜냐하면은 제가 다 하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직접 하시면은 비용이 아무것도 필요 없고, 사진만 주고 만약에 별도의 디자이너가 그거를 이제 입력하고 사이트를 만들어 주기를 원하면 그 부분만 나중에 별도로 해가지고 그 디자이너가 하시는 부분만 비용 주시면 이제 완벽하게 깨끗하게 이쁜 뭐 로고부터 포함해가지고 다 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런 내용이니까, 아, 제가 지금 방송이 처음이라서 이게 얼마만큼 예, 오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음, 정말로 잘 만들었다고 또 오랜 기간 동안 저희 프로그래머하고 다 수고해서 만든 거를 이렇게 홍보 광고하는 대신으로 업주님한테 직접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한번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하시면 어, 남겨놓으시면은 몰래 웹사이트 닷컴에 가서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제 연락해서 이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영상에서는 메뉴 이백이 어떻게 생길지, 어떻게 작동되는지 그걸 실질적으로 해가면서 한번 또 자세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